넣었어. 안 된다, 내 이놈! 어디 감히 나를 냠! 몬헌 피씨는 핵유저 있죠? 에, 어, 핵, 핵 입장. 핵유저 입장. 저, 저, 저 핵유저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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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 애를 보고 핵이라고 해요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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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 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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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 애가 핵이에요. 어, 쉣! 아, 쉣! 꽂아볼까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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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마랭 일 맞아요. 너무 잘하잖아.
저 몰린이에요. 저 응애예요. 응애예요. 그런 거 있잖아. 어, 이거 앉아 신스킬. 브레스를 못 쏴서 몸으로 브레스를 쏩니다. 봤어요? 몬헌 유일 온몸으로 브레스 쏘는 몸. 근데 아무도 안 맞아줘. 짬뿌! 대가리 주세요. 뭐? 내가 저기로 꼬린 시켰다고? 에반데? 저희 어금니는요, 내 알바 아님. 당신들의 어금니 내 알바 아님. 너무 느리고. 이제 갈 때 된 것 같은데. 오케이, 나이스. 개쩔었고. 완전 멋있었어. 안돼! 그렇지! 나이스. 어, 개 명장면 나왔어. 존나 착한 거 봐. 개 착해. 어? 잠깐만, 이건 무슨 버그야? 빡필조한테 이런 능력이 있었다고? 응, 응, 그래, 그래, 잘한다. 어. 야, 아니, 진짜. 아이씨, 버그 환장하겠네. 어? 얘 이대로 포획하면 안 되나? <laughs> 얘 지금, 어, 안 되겠지? 음... 너무 멀쩡히 일어나는데? 어디가?
아이, 떠났어. 뭐야! 짬뿌! 또 다 나갔네, 이거. 망해버렸네.
으아, 유튜브만 보다 드디어 실물 영접하네요.
예? 유튜브나 캠이나 실물 영접은 아닌데? <laughs> 이 뭐지? 유튜브나 캠이나 실물은 아닌데? 이상하다. 백비트 고백스립이나. 그러면 브라키를 잡으러 가서 칸타로스를.
어제 세이브 날리고 지금까지 달려서요. 이제 아본 시작.
바니님, 저 몬헌 플레이 파일이 삭제됐는데, 아이고, 여기도 세이브 파일 잃어버렸네. 모드 깔아놓은 채로 업데이트했어요, 혹시? 이게 그게 있었어. 어, 세이브 날라가신 분들이 진짜 많아. 모드를 한 적이 없다고요? 모드를 한 번도 다운받아본 적이 없어? 유실물 모드 같은 거라도? 그러니까 왜지? 이유를 모르겠네? 이거 진짜 캡콤에다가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아니, 세이브가 날아가면 어떡해. 겜방에서 하시던 분들이 동기화 안 해놔서 많이 날아가긴 했는데. 근데 짬뿌! 집 가니까 세이브 파일 있어서 실행됐어요. 어? 피씨방에서 몬헌을 켰던 거야, 그러면? 집이 아니었어? 뭐요? <laughs> 아, 피씨방에서 세이브 파일이 날라갔었다고? 아, 진작 집에서 하지 그랬어. 피씨방이니까 그 난리가 나지. 진작 집에서 하지 그랬어. 확 그냥 막 그냥. 누가 몬헌을 피방 가서 하래. 확 그냥 막 그냥. 진작 집에 와서 하지. 확 그냥 막 그냥.